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하이큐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하이큐 좋아합니다.
그리고 슬램덩크도 좋아요.
근데 슬램덩크를 잘 보진 않는데 <laughs>
아, 이 세대 차이. 그러면 외국은 첫 외국이세요?
첫 외국입니다.
아니면?
사실 일본도 여행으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워홀이 처음이에요, 완전히?
네.
와, 용기다. 안녕하십니까, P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분 만나러 왔고요. 그리고 방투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니시요도가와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니시요도가와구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도가와구는 어디냐면 워킹홀리데이나 유학생분들이 잘 안 사는 요도강이 있어요. 오사카에는 가장 큰 요도강이 있는데 거기 위쪽 부분에 있는 지역입니다. 월세도 난바나 뭐 밑에나 뭐 번화한 곳보다 더 싸지만 더 넓은 방으로 가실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오늘도 방 이제 인터뷰 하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일단 들어오시면 이렇게 택배 박스 넣고 우편함만 있습니다. 바로 열어주시네요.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보가 있고, 여기는 무료 인터넷인가 보네요. 여기는 9층 건물에 이제 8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층수로 갈 수 있고, 2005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지은 지는 한 20년 정도는 되는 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10년 이내 방, 뭐 20년 이내 방, 아니면 신축 원하시고 한데 20년 정도 되는 집은 어떤 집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이제 구독자님한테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또 이렇게 구독자님하고 이야기를 좀 하는데, 일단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26살 신재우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오시기 전에는 뭐 하셨어요, 한국에서?
작년까지 이제 학교 추가 학기 다니다가 이제 인턴 같은 거 하나 하고 작년 여름부터 이제 일본어 공부하면서 9월, 10월에 이제 워홀 쓰고 합격하고 지금 이제 살고 네.
한 번에 붙으셨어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워홀 비자로 오신 건데, 지금 일본에 지금 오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그냥 3월 말에 들어왔고요. 3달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세 달.
네.
세 달 어떠세요? 이제 지냈는데 세 달. 근데 진짜 이제 더위가 막 시작할 때 이제 오셨는데 어때요?
딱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자취가 처음이다 보니까 네, 한국에서는 이제 기숙사 학교 다니고 뭐 이랬으니까 그거는 이제 괜찮았는데 이제 자취다 보니까 이제 뭐 세탁기나 이런 거 다 이제 구비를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그런 것들을 처음에 들어와서 구비했던 2주 동안은 좀 힘들었던 것 같고요. 그거 외에 생활하는 데는 한국이랑 뭐 변함없이 비슷하다고 많이 느끼고 더 좋은 점도 많이 있어서 변함없이 살고 있습니다.
네.
워킹홀리데이로 오셨으니까 워킹홀리데이 오신 뭐 계기나 뭐 그런 마음을 가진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이 워홀 오기 전에 일본 취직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
아, 진짜?
제가 일본 학교로 나온 거가 아니다 보니까 일본에 대한 경험이 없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를 미리 이제 좀 워홀로 이제 일본어 실력도 늘고 일본 경험들 늘려서 추후에 이제 취로 비자로 좀 전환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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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오게 된 거는 이제 취직 때문에 이제 오게 된 거고, 워홀 와서 이제 일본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해서 취직할 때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러시구나. 지금 그럼 졸업을 하고 오신 거예요?
네, 2월에 졸업했습니다. 이번에.
아, 일본은 사실 취업으로 생각하면 도쿄도 가실 수 있었잖아요.
그쵸.
더 자리가 많거나. 근데 왜 이 오사카인지.
도쿄는 이제 대학교 친구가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살고 있는데, 이 친구 오사카 옵니다.
음. 어, 진짜?
네, 옵니다. <laughs> 온데 8월, 9월쯤?
언제 와요?
근데 그 친구는 취직을 했습니다.
아, 진짜?
네, 일본에서 한 2년 살다가 한국에서 돌아가 귀국해서 취직 준비해서 이제 오는데, 친구 말로는 도쿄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월세가 비싼 건 당연한 것도 있었고, 친구가 도쿄보다는 오사카가 좀 이제 자기가 여행했을 때도 좀 사람들이 이제 정감이 많이 간다.
음, 음. 아, 진짜? 음, 음, 음.
도쿄는 좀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좀 삭막한 게 조금 있었다라는 걸 느꼈다고 해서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월세 같은 것도 이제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그것 때문에 오사카 오게 됐습니다.
어, 음. 그렇죠.
네.
생활 대비 가성비는 진짜 여기가 정말 좋아가지고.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사시면서 요도강 위쪽에 사시면서 후배 워킹홀리데이 분들한테 여기는 이런 게 좋다. 근데 단점이 이런 거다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일본에 온 적이 없다 보니까 이제 오사카 남부가 어떻게 생기고 이제 이런 건 없는 채로 왔었는데, 사전에 이제 검색했을 때는 오사카 북부가 이제 치안이 좀 더 좋고 조용한 편이라고 들어서 그렇게 해서 오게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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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확실히 이제 오고 나서 한 3개월 정도를 살아보니까 밑에 이제 남부도 많이 가보고 이래서 이제 뭐 덴노지가 어떻게 생기든 이제 다 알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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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니시 요도가와 쪽인데, 요도가와 쪽이 확실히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일본의 좀 조용한 주택가 많고 그런 찐 로컬.
음, 음. 아, 진 로컬.
네, 이제 아침 출근할 때나 이제 퇴근할 때도 조용한 이제 한적한 거리나 이런 거 걷는 것만으로도 그냥 일본 생활하는데 너무 기분 좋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음. 아, 그럼 여기서 그래도 우메다나 남바고 이렇게 나가셔야 되잖아요.
네.
교통은 어때요?
우메다는 지하철로 한 번에 가는데요.
네.
히메지마역이라고 이제 걸어서 10분까지 가는데, 가서 한 네다섯 거장이면 이제 우메다 가고, 근데 남바는 아마 한 번 갈아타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 번 더 타야 되는데, 남바까지는 교통비가 한 340엔에서 360엔 들어서, 네, 그렇게 많이 들진 않지만 이제 한번 갈아타는 것 때문에 좀 이제 시간이 더 걸리기는 합니다.
아, 어, 그렇게 많이, 음, 음. 아, 그렇구나.
그게 단점이면 단점이겠다.
네. 그리고 약간 니시요도가왕이 오사카에서 고베랑 교토랑 오사카 딱 그 삼각지 안에 딱 중앙이거든요.
어. 아, 그쵸.
고베 갈 때도 되게 편해요. 이게 히메지마역이 한신 라인이다 보니까 한신 라인에서 이제 고베까지는 한 2, 30분이면 가거든요.
음. 아, 진짜.
근데 교통비로도 한 300엔?
아, 진짜.
300엔 들고 교토까지는 조금 멀긴 해도 한 번에 가는 게 있어서 그것도 되게 편합니다.
음.
한 800엔 정도?
어. 아, 진짜.
그게 되게 좋아요.
아, 그럼 교통이 뭐 남바 이쪽으로 가면 조금 그래도 뭐 고베나 이제 교토로 가는 걸로 하면.
되게 편하고 가격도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아요. 교통비가 많이 들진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본에 오셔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알바 두 개 같이 하고 있고요.
가케모치?
네, 카케모치 하고 있고 간혹 이제 한 달에 한 세네 번 정도 이제 재고 정리나 이제 이런 거 하는 알바가 또 있는데 워낙 이제 단기 알바다 보니까 두 개에서 한 이제 세 개 사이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아, 예. 아, 두 개, 세 개.
네.
메인으로 하는 건 어떤 일을 하세요?
우메다에서 이제 카페랑 한국식 잡화점, 한국식 슈퍼마켓 두 개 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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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번에 그러면 그 일을 하실 때 한국하고 이런 거 좀 다른 거 있으면.
일적으로는 다른 건 없고요, 사실. 그러니까 그렇게 변함이 없다고 느껴지고요.
네. 어, 어, 아,
시프트? 시프트가 하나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달라요?
한국은 워낙 이제 근무할 때 고정 시프트로 이제 채워지고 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뭐 내가 이제 어느 날은 이제 놀러 가거나 뭐 어떤 약속이 있거나 근무하는 날이랑 겹치게 되면은 좀 이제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일주일마다 한 번씩 짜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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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본인이 짜서 이렇게 제출을 해요?
라인으로 이제 얘기가 와서 이제 일주일마다 이제 계속 올라오는데 보통은 이제 2주에 한 번씩 시프트를 짠다고 들었는데 그 한 일주일마다 그 짜는 것도 뭐 다음 주에 뭐 어쩔 수 없는 중요한 약속이 있다 이러면 이제 바로바로 뺄 수 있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사실 되게 편하기는 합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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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고. 그럼 신청은, 그건 뭐 아르바이트를 어디서 바이토를 하는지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재훈님께서 일하시는 거는 웬만하면 신청을 하면 신청한 만큼 이렇게 배려를 해서 이렇게 짜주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거의 이제 제가 근무하는 날짜에는 다 이제 넣어주시고 이제 못하는 날은 뭐 당연히 이제 안 넣어주시고.
어, 좋은, 어, 아, 그러시구나. 갑자기 하나 궁금한 게 지금 세 개 정도? 하나 서브로 해서 뭐 약 세 개 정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생활비 어때요?
네.
벌면서 이렇게 생활하는 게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합니까?
아직 제가 여유가 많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사실 연수로 받다 보니까 바로 이제 장시간 투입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네. 음,
이제 일본 워홀 하시는 분들도 이제 하나 알아두셔야 되겠지만 처음에는 이제 연수를 하다 보니까 아직 생활비는 막 이렇게 풍족하게는 쓰지는 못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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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주부터 이제 제가 좀 시간을 좀 많이 받아서 이제 하루에 한 6, 7시간씩 5일 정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좀 많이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어, 음, 어, 그러시구나.
네.
오케이. 가케모치 무조건 추천합니까?
가케모치 추천합니다.
어, 안 힘들어요?
네, 네, 안 힘듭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가케모치 하시는 거예요.
<laughs> 힘드시다고 피디님은.
하시나요? 아, 그런가요?
지금 3개월 살면서 그래도 좀 물론 좋은 점도 있겠지만 좀 요거 적응 안 된다, 힘들다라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
3개월 동안 적응이 안 되는 거는 일본 날씨가 좀 사실 경험하기 힘든 날씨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이제 막 더워지니까.
네, 근데 사실 지금도 지금 30도인데 몇시도?
아, 네, 지금 32도.
32도인가요?
예, 이제 3도 더 올라갑니다.
네, 지금 이게 한 6월 중순이잖아요.
35도까지 올라갑니다. 그쵸. <laughs>
중순인데 사실 한국도 거의 한 29도, 30도긴 하거든요. 한 7, 8월 되면은 일본이 좀 더 많이 더워진다고 44도 좀 된다 해서 지금도 사실 더운데 사실 7, 8월 되면 좀 많이 더운 게 너무 느껴질까 봐 그게 좀 걱정되긴 합니다.
많이 더워져요. 많이 습하고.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일본에서 하나 적응 처음에 안 됐던 거는 사실 일본은 다 이제 좌측 통행을 하고 도로도 이제 한국이랑 반대다 보니까 다 이제 반대로 가요. 약간 지금도 사실 적응은 잘 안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아,
근데 왼쪽에 계속 사람들 다니는 거 보면서 이제 저도 적응하면서 다니고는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제 일본에 오셔서 이건 진짜 좋다, 이건 정말 괜찮다라는 거 뭐.
일본 문화 같은 거는 이제 워낙 적응을 처음에 하다 보니까 다 좋다고 느껴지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게 사실은 일본이 오사카가 특히 한국보다는 공기가 좀 맑은 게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그쵸.
네, 느껴지기도 있고 한국은 사실 건물이 되게 높아요.
그쵸, 높죠.
높은데 일본은 이제 물론 이제 우메다 같은 경우는 높긴 하지만 그 외에 이제 지역들은 이제 어느 정도는 다 낮은 편이잖아요.
그죠.
이제 그래서 하늘이 좀 많이 잘 보이는 편인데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제 밖에 이제 뭐 일을 하거나 뭐 어디 나갈 일이 있거나 일상이라도 해도 뭐 슈퍼를 가거나 이럴 때도 하늘이 좀 되게 맑고 이런 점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게 사실 일본 생활할 때 좀 많이 좀 힐링을 많이 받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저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집 이야기는 나중에 할 때 여기 북서잖아요.
네.
해 질 때 어때요? 이뻐요?
너무 예뻐요.
그렇죠.
네.
너무 이쁠 거예요. 좀 이따가 나중에 바깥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집 보여주시면서 또 이야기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이 방 여러분 54,000엔 월세, 그리고 관리비까지 해서 8,000엔 하면 62,000엔.
네. 맞습니다.
맞죠? 62,000엔 정도가 되는 방이고, 여기 몇 조 정도 돼요?
거실은 한 10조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네.
10조죠. 맞죠? 정말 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신발장, 신발 열어봐도 돼요?
네. 축구화 하나 있습니다.
축구도 하세요?
아, 네. 지금 축구 동아리랑 들어가 있어서.
아, 진짜요? 이렇게 신발장 굉장히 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하이큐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하이큐 좋아합니다.
하이큐 왜 좋아합니까?
하이큐요? 약간 청춘 애니메이션이라 해야 될까요?
아, 그거 슬램덩크도 좋아해요?
근데 슬램덩크를 제가 보진 않는데.
아, 이 세대 차이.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세탁기 있고요. 화장실 있습니다.
저 일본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네.
욕실하고.
네.
생활하시면서 어때요? 한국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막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진 적도 없고, 근데 오히려 약간 이쪽 세면대는 갈 일이 많이 사실 없어요. 화장실을 많이 가긴 하잖아요. 네, 화장실 가다 보니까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좀 좋기는 합니다.
아, 예. 청소하기는 안 귀찮아요?
전혀 안 불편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여기는 그 전용 세면대가 없네요.
네, 그게 사실 조금 어떻게 보면 방에 좀 조금의 아쉬운 점이라고 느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세면대가 없어도 그냥 사는 데는 크게 무리가 되진 않더라고요.
예, 세탁기는 렌탈 하셨고, 여기는 이제 밥.
네.
인덕션 달렸네요.
네, 인덕션입니다.
인덕션 어때요?
인덕션 되게 좋아요. 불 같은 게 좀 없다 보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원래 한국에서는 요리하셨어요?
아, 아니요. 가끔 이제 집에서만 했던 거지 이제 따로 자취생활 딱히 한 적은 없다 보니까 하지는 않았는데.
아, 가끔? 아, 그렇죠. 아, 그럼 딱히 불편함은 없으시겠다.
네.
되게 깔끔하게 사신다. 이 집 지금 사시면서 좋은 점 있나요?
좋은 점이요?
네.
제가 키가 좀 크다 보니까 사실 방을 고를 때도 화장실이라든가 이런 거 사실 고려는 했었어요.
그쵸. 네네.
이제 샌님 방 이제 소개 같은 거 보면은 화장실이 약간 작은 경우도 있어요.
예. 그쵸.
앉았을 때 좀 무릎이 닿는다거나. 근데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느껴서 조금 전반적으로 좀 큰 데를 사실 고르기는 했어요.
그쵸. 아,
그래서 거실도 이제 큰 데를 고르긴
근데 여기 다이고 이러니까 머리가. 키 얼마예요?
키 한 184에서 5 사이?
그쵸.
네.
이것도 렌탈.
네, 얘 렌탈이고 이제 전자레인지도 렌탈.
이거 저희 민트 부동산 통해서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이게 바로 여러분 10조짜리 방이어가지고 엄청 넓습니다. 이 방 꾸미실 때 혹시 좀 내가 유의했다는 점 있으실까요? 이제 꾸미기 막 시작한 것 같긴 한데.
네, 아직 많이는 안 꾸미기는 했는데 콘센트나 이런 게 이쪽에는 사실 없어요.
네. 그러게요. 아, 진짜네.
네, 네, 이쪽에 사실 오자마자 제가 오는 날에 바로 침대랑 이런 게 다 들어왔거든요.
아, 이것도 렌탈?
네, 침대도 렌탈이고, 네.
아, 진짜요? 이거 이 매트리스 렌탈이에요?
네, 매트리스랑 밑에 이제 네, 클린케어 클리닝에서 이제 이거 대랑 같이 매트리스 하는 렌탈이 있어요.
플레인까지? 예.
그러니까 기본 가전에다가 침대까지 같이 렌탈하면은 당일날 옵니다. 원래 어울 오시는 분들은 보통 들어오자마자 침대 일단 없고 이제 어떻게 렌탈 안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한 1, 2주 정도는 고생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 사실 고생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힘들다 생각 들어서 바로 이제 렌탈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콘센트 때문에 사실은 이제 핸드폰 하면서 이제 충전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여기 이쪽이랑 이쪽에 거의 다 웬만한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아직은 준비된 이제 가구가 많이 없긴 한데 책상을 여기다 지금 두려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인터넷비가 무료여서 사실 들어올 때 걱정을 너무 안 해가지고.
보시면, 그렇죠.
네.
이게 왜냐면 월세가 54,000원에 8,000원, 62,000원인데 인터넷이 한 3, 4,000원 한단 말이죠.
네. 네. 그게 사실 안 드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 혹시 옷장 열어봐도 됩니까?
네, 열어주세요.
되게 깔끔하게 사신다. 와, 정리 진짜 잘하신다.
아, 정리요?
잘 안 돼 있긴 한데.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되게 넓게 잘 쓰고 계시구나.
네.
약도 가지고 오셨네요.
네, 근데 약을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요? 어떤 약 가지고 오셨어요?
아, 그 비상약인데 그냥 타이레놀이나 아니면은 약국에서 파는 감기약만 갖고 왔는데 아플 걸 대비해서 갖고 왔는데 아직은 괜찮아서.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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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역시나 하이큐. 아, 하이큐 진짜 좋아하시구나.
지금 사실 맞춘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액자를 사실 또 구해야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액자 하나 구해서 하나 걸어두려고 <laughs> 생각 중입니다.
그쵸, 그쵸. 되게, 되게 좋네요. 되게 이쁘게 깔끔하게 사신다.
네, 저기도 하이큐. 네.
진짜 하이큐. 여기가 북서향이죠?
네. 근데 북선대 막 해가 안 들어오고 이러진 않아요.
네. 여기 4차선 다니잖아요.
네.
역시 소음 되게 관련해서 방구하시는 분들 걱정 되게 많이 하시는데, 앞에 차선 다니고 그리고 교차로까지 있고 해서 자동차 유동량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많잖아요. 어떠세요?
사실 4차선 도로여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차가 많이 돌아다니면은 잘 때라든가 특히 새벽에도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하긴 하는데 막 그렇게 많이 들리지는 않고 암막 커튼 치다 보니까 또 이제 그것도 이제 소리가 좀 줄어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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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근데 그렇긴 하는데 이제 한국이랑 좀 다른 점이 일본은 좀 구급차 소리는 게 사실 큽니다.
네네. 아, 그쵸.
네. 커가지고 이제 그런 게 소음이 들리기는 하는데 그게 이제 4차선 때문에 들리는 건 아니라서 네, 4차선 도로여도 딱히 문제는 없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일단 한번 바깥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공원 있어요. 보이세요? 공원도 있고, 차가 진짜 4차선이 아니고 이거 사실 5차선이거든요. 5차선이고 정말 저기 보세요. 저런 한강 같죠. 자동차 도로도 있고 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런닝하기가 너무 좋아요.
아, 런닝 하세요?
네.
아, 런닝 하기도 진짜 괜찮죠. 그래서 여기가 북서인데 하시는 분들 되게 북향 싫어요, 서향 싫어요 이러시는데,
근데 해도 많이 들어오고 오히려 약간 반대로 생각하면은 남향이면 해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쵸.
그럼 여름에 또 덥단 말이죠.
그쵸.
네. 근데 북서향이면은 조금 더 여름에는 남향보다 좀 덜 덥긴 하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또 좋다고 느낍니다.
엄청. 그쵸. 그쵸. 그거 아세요? 남향집이랑 북동, 북서 집이랑 전기세가 10에서 15% 차이 난대요. 에어컨 켜는 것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무조건 남향이라고 해서 좋은 거 아니다 라는 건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사셨는데 거기 한 달 월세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생활비 전체적으로 한 얼마 정도 돼요? 여기 생활하면
생활비는 주에 한 10만 원 정도 써서 한 달에는 한 4만 원 정도?
4만 원?
근데 좀 많이 생활하다 보면은 뭐 6만 원까지는 안 쓰는 것 같고 4, 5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아, 진짜 4, 5만 원 이렇게. 그래 친구들 만나고 술 마시고 놀고 이런 건 포함하면
그쵸. 이제 그런 거 부가 포함하면은 아마 저는 이제 지금은 아직 이제 친구 약속 술 마시고 이런 거 많이 안 해서 한 4만 원에서 끊기는 것 같은데 이제 좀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바깥에서 음식 많이 드시는 분들이면은 한 5, 6만 원은 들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음, 나오네. 그러면 외국은 첫 외국이세요? 아니면?
첫 외국입니다.
어, 첫,
사실 일본도 여행으로 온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워홀이 처음이에요, 완전히?
네.
와, 용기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혼자 살면서 어때요? 자취도 처음이고 외국 생활도 처음이고 일본이라는 나라도 처음이고 한데.
사실 확실히 사람들이 친절하긴 합니다.
어, 음,
그게 확실히 느껴져요. 느껴지고 한국이랑 다른 점은 한국보다는 좀 이제 풍경이나 이런 게 워낙 이쁘다 보니까 이제 생활하는데 오히려 더 적응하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자취를 제가 처음 하긴 하는데 뭔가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뭐 침대 구비하지 뭐 다이소에서 뭐 물티슈나 이런 거 다 온갖 생각하면은 처음에는 좀 준비할 게 많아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는데 오고 나서 한 2, 3주 정도 준비하고 나서 뭔가 알바도 이제 구하고 이제 좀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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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는.
아, 그러시구나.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인데, 5월 준비하신 분들한테 이제 오시기 전에 이런 거 좀 준비하거나 해서 와라, 아니면 가지고 와라 라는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네. 네. 가지고 와야 될 거는 물론 이제 충전기라든가 뭐 이런 건 당연히 갈 텐데 오자마자 약간 바로 일을 해서 구하는 걸 계획으로 해서 돈을 사실 많이 못 잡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확실히 오자마자 바로 이제 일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어느 정도는 사실 필요하거든요.
음, 음,
초기 비용이 이제 필요하다 보니까 사실 오기 전에 뭐 예를 들면 월세가 60만 원이라면 한 300 정도나 200 정도는 이제 따로 이제 생활비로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아, 300만 원, 200만 원.
네, 근데 저는 2, 300 갖고 오진 않았어요.
얼마 가지고 오셨어요?
한 150 정도 갖고 왔었는데, 물론 지금 이제 한 두 달째랑 세 달째는 사실 월급을 조금씩 받긴 해서 월세나 이런 게 충당할 수 있었는데 한 달이나 이런 걸 계산해 봤을 때 제가 느낀 거지만 150으로는 좀 아마 힘들 수는 있어요.
어때요, 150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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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제가 오자마자 거의 한 2주 정도 만에 일을 구했어요.
음,
일을 구해가지고 바로 어떻게 보면은 빨리 남들보다 빨리 월급을 받다 보니까 이제 좀 생활하는 데 문제는 없었는데 알바로 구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구하기 쉽다고도 많이 이제 미디어에서 많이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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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도 이제 그런 줄 알고 왔는데 사실 알바 한 2, 30곳은 지원했는데 네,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사실 많아서 그런 게 처음에 이제 오자마자 바로 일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마 오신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지 않을까를 느끼고.
<laughs> 아, 진짜? 음, 음. 그래서 한 2, 300은 가지고 와라.
네.
일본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일본어는 더 많이 준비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확실히 느낀 게 일본어가 좀 부족하면은 약간 일하는 게 제한적일 수는 있어요.
아, 예.
특히나 이제 뭐 어디 뭐 백화점 매장이라든가 뭔가 옷 관련 매장 이런 쪽 하고 싶은 사람들은 말을 정말 잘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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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물어보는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말을 잘해야 되는데 일본어가 조금 부족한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식당이나 이자카야를 좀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러면 확실히 약간 노동이나 이런 게 좀 힘이 많이 들긴 하니까 오실 때는 조금이라도 더 공부를 해서 뭐 단어를 많이 아는 것보다는 확실히 회화를 많이 중요시하는 게, 네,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음, 음. 그렇죠. 해와가 많죠. なるほどね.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민트부동산 이용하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좋은 점과 단점 겸허하게 듣겠습니다.
제가 사실 민트 부동산 외에 다른 이제 부동산도 문의를 했었어요.
예.
문의했었는데 그 부동산들보다 민트 부동산이 더 좋아서 사실 민트 부동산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겠죠.
그러니까 단점은 오히려 약간 상대적인 거다 보니까 다른 부동산에 비해서 훨씬 좋았었다 보니까 단점은 없는데요.
네.
오히려 장점이 더 많았어요.
여기 중개 수수료 0엔이었어요.
네. 그 금액이 다 다릅니다. 근데 다른데 같은 집이더라도 민트 부동산이 싼 걸 제가 봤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민트 부동산 워홀로 오시는 분들이면 이용하시는 걸 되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워킹홀리데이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워홀 오시느라 뭔가 이제 걱정도 많이 하고 이제 어떻게 생활할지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는데, 제 생각에는 오셔서 이제 막 이제 준비하신 대로 이제 착착 해내시면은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이랑 생활하는데도 워낙 가까운 나라다 보니까 비슷한 점도 많고 준비하는 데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고, 오시기 전에 이제 알바 구하는 거나 이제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일본어를 좀 많이 배워서 오시는 걸 사실 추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월세나 이런 것들도 이제 알바를 바로 구하시지 못하다 보니까 미리미리 좀 월세 두세 배 정도에 미리 돈 준비하셔서 오시는 걸 좀 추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귀중한 시간 정말 감사하고요. 워킹홀리데이 정말 좋은 제도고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 차오. 사요나라.
차오. 사연아.